성급한 변호사 선임은 자칫 큰 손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법률 키워드는 대의변 제일입니다저희 법률사무소 아시는 사법연수원 출신 법조경력 11년 이상의 변호사가 직접 대응 방법까지 정확하게 상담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법률사무소 아시네는 무료상담을 가장하여 천수분부터 챙기는 사건사무장이 없습니다. 상담 접수는 본 영상의 이메일 또는 법률사무소와 신 홈페이지를 통해서 접수하시면 변호사가 직접 상담해 드리고 있습니다. 정직과 신뢰를 바탕으로 법무부 출입국 대행인가를 포함 국가 공기관 사건을 직접 위임받아 진행하고 있으며 특히 형사 사건의 성공 보수는 절대 청구하지 않습니다. 항상 양심과 신의를 바탕으로 여러분의 사건을 꼼꼼하게 상담하고 합리적인 대안을 제시해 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